저희가 유리하죠. 이때를 노려서 제가 궁극기로 들어가요. 니타를 자르고 보석을 챙겨서 궁극기로 도망가는 모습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엘프리모 칠 연승을 했거든요. 보세요. 일 승, 이 승, 삼 승, 사 승, 오 승, 육 승, 칠 승 이렇게 칠 연승을 할 수 있었는데 어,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를 리플레이를 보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. 엘프리모를 어, 플레이 하실 때는 이 잼그랩 모드에서 어, 상대 부시에 들어가서 어, 유지하는 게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에요. 보시면 이제 상대 부시에 들어가서 상대를 이제 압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는 부시로 들어오지 못하고 어, 겉으로 뺑뺑 돌게 돼요. 이렇게 압박만 줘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기회가 되면 데미지를 좀 넣어주고요. 지금은 체력이 없어서 빠지는 모습이에요. 이렇게 플레이만 해줘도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워요. 이렇게 타라를 잘라주고 부시에서 아, 부시를 들어가지 않고 아, 잘려버리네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어, 보석은 사 대 사이긴 한데 어, 지금 그림이 매우 어, 청팀이 유리합니다. 타라의 궁극기가 차서 타라를 견제해주는 모습이에요. 타라의 궁극기 한 방에 게임이 뒤집히는 경우가 많아서 요거를 제가 집중 마크를 해주네요. 자, 타라는 이제 제가 견제해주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에 어, 궁을 제대로 못 써요. 어, 그래서 이제 타라가 잘리고 나서 어, 머릿수가 삼 대 이로 저희가 유리하죠. 이때를 노려서 제가 궁극기로 들어가요. 니타를 자르고 보석을 챙겨서 궁극기로 도망가는 모습입니다. 어, 클래스 오지죠? 요렇게 플레이하면 이제 보석을 열 개로 우리 팀이 모으게 되고 게임을 이길 수 있게 돼요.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어, 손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남은 시간 동안 상대방이 뭘, 어, 역전해 보려고 해도 각이 안 나오죠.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리플레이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요것도 동일한 모습으로 플레이를 했는데요. 엘프리모의 핵심은 결국 상대 부시에서 상대편을 얼만큼 압박해 줄 수 있느냐예요. 자, 한번 보시죠.
엘프리모로 또 상대 부시에 진입하기 위해서 각을 봅니다. 상대 부시에 들어가서는 이렇게 계속 압박을 주죠. 칼이 부시에 들어올 생각을 못하죠. 미사일을 계속 저쪽으로 던지느라 어, 전투에 도움이 되는 공, 견제를 해줄 수 없어요. 이렇게 되고 제가 칼을 자릅니다. 칼을 자르고 계속해서 상대 부시를 점령합니다. 이렇게 되면 상대편이 굉장히 압박을 느끼게 돼요. 자, 이렇게 보석을 훔쳐서, 아, 요 모습은 이제 파이퍼를 자르려고 들어갔는데 마음대로 안 됐어요. 그렇지만 괜찮아요. 이제 빠르게 부활해서 전장으로 합류하는 모습이고요. 어, 교전이 벌어지고 나서 보석 스코어는 어, 육 대 오, 칠 대 오로 비슷하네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어, 저희 팀이 보석을 한 개 더 먹게 돼요. 그래서 스코어가 팔 대 육이 되는 순간 상대편은 굉장히 압박을 느끼게 돼요. 그래서 대릴이 이렇게 무리를 해서 들어오게 되고 잘리죠. 어, 대릴을 도와주기 위해서 파이퍼가 들어왔다가 궁극기를 쓰고 다시 나가는 모습이에요. 저는 어, 파이퍼를 잘라주고 궁극기로 다 보석을 챙겨서 도망가고 우리 편 근처에서 죽어서 우리 편들이 보석을 다 챙길 수 있었죠. 결국 십 대 칠로 어, 청팀의 카운트다운이 들어가고 게임은 어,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상대가 굉장히 압박을 느끼고 엘프리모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이 리플레이가 도움이 되어서 트로피를 쭉쭉쭉쭉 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